함께 보셔야 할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 오 장입니다. 오늘 십일월 팔일 아모스 오 장을 읽는 날인데 오 장은 이십칠 절까지 조금 길어서 다 읽진 않고요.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팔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벧엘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벧엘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벧엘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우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의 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아모스 오 장입니다. 예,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아모스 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계시하시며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줄 알아. 우리가 만나게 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손길은 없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올 것을 촉구하며 여호와를 만나기를 대비하라, 준비하라는 그 말씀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아모스 오 장에서는 슬픈 노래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 심판의 내용들을 알려주면서 다시 한번 주 너희들이 살 길은 여호와를 찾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말씀을 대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장 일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특별히 슬픈 노래를 지었는데 이 노래를 들으라. 왜 슬픈 노래를 하고 있는지 들어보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왜 슬픈 노래인지 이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처녀라는 그런 이미지로 비유를 들어서 그 이스라엘이 던져졌기 때문에, 엎드려졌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슬픈 노래를 불러라. 누구도 일으킬 자가 없는 그 모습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심판이 이스라엘에게 임하기 때문에 슬퍼하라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완전히 엎드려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하게 되는가? 그런 심판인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완전히 없어졌기 때문에 슬퍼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심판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슬퍼하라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알 수 있냐? 삼 절에 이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한 명도 남지 않고 완전히 죽어졌기, 죽었기 때문에, 멸하했기 때문에 일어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임할 심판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심한 그런 심판을 받을 것을 애통해하며 슬픈 노래를 지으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십분의 일을, 십, 아, 십분의 일만 남길 정도로 성읍을 다 치시겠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 백성들을 친히 돌보시고 섭리하시고 주장하시는 분이신데 왜 이렇게 큰 심판이 많은가? 다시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심판이 임하게 되는가라고 할 때 그 이유가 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다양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보였던 여러 가지 다양한 죄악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다시 회복하지 못할 정도로 심판을 내리겠다, 슬픈 노래를 불러라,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죄악들이 있는가라고 할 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두 가지로 요약하면 첫 번째는 종교적 타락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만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종교적 타락이 있었고, 두 번째는 윤리적 또는 도덕적 타락이 있는 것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여야 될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보여야 될 모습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고 자신의 유익과 이익과 또 기쁨만을 위해서 행하는 그 다양한 죄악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들이 여러 구절 쓰여져 있는데 몇 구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 절 보시면, 오 절에, 오 절에 보시면 벧엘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벧엘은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베델, 길갈, 부알, 브엘세바 이런 데로 가지 말라라고 되는데 이 장소가 어디냐라고 할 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신상을 세우고 자기 뜻대로 자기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런 데로 가지 마라. 네 생각과 네 기쁨과 내 만족을 위해서 그런 곳으로 가서 그렇게 종교적 행위를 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런 표현이 조금 건너뛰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좀 건너뛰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시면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성회로 모이는 것, 여러 가지 절기, 또 번제, 소제, 희생, 화목제, 여러 가지 종교적 형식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노랫소리, 그런 절기 지키는 것, 제사 드리는 것 하나지, 하나도 받지 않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 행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원하심에 맞게 종교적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안위와 평안과 또 만족과 유익과 기쁨을 위해서 하는 그런 종교적 행위, 그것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특별히 하나님께 나아올 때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의 편한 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종교적 행위를 하는 그 타락한 모습들을 지적하고 있는 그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적인 타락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타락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들이 있는가? 예, 그 내용이 여러 구절이 있는데 먼저 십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십 절 보시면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 너희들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을 특히 싫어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 왜, 왜 저런 말을 하는가 미워하는 모습도 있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라 라는 그런 말, 그런 하는 말씀을 전하는 자를 싫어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또 십일 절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다. 힘없는 자를 도와주고 또 일으켜 세울지는 못할 망정 그를 밟고 일어서는, 그리고 그에게서 더 많은 것을 갈취하고 착취하는 그런 타락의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 가져야 될 그런 이웃사랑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기득권을 더욱더 높이고 더 만족, 자기의 부를 더욱더 취하기 위해서 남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고 내가 갖고 있는 기득권과 권세와 힘을 이용하여서 더 가지지 못한 사람들의 부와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착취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아봤자, 그렇게 돈과 또 명예를 모아봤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만 돈으로 모은 돈으로 집을 건축해봐라. 내가 너를 거주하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십이 절에는 이런 도덕적 타락의 모습도 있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되어 있습니다. 예, 의인을 높여주고 존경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학대한다. 또한 예, 뇌물을 받는다. 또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등 이렇게 자신의 높아짐, 이 땅에서 더 많은 것을 갖고 누리고 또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뇌물을 서슴지 않고 받으며 그 사람을 잘 돌봐주는, 뇌물을 받고 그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그런 모습들, 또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탄압하고 핍박하고 포악하여서 더 뜯어내려고 하는, 자신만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난 것입니다. 많은 경제적 부 가운데서는 오늘날에서도 우리에게 잘 흔히들 보기, 보여지는 모습인데 물질 만능주의가 아주 팽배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높아지려면, 이 땅에서 잘 살려면 돈을 많이 가지면 된다. 명예를 많이 가지면 된다. 부를 많이 가지면 된다. 그것이 우상숭배가 돼서, 그것이 목표가 돼서 어떻게 하든지 높아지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돈을 많이 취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그때 당시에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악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겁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교적 타락과 도덕적 윤리적 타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의 심판을 허락하겠다, 심판을 내리겠다라고 하면서 슬픈 노래를 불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죄악들 잘못했으니까 심판하고 끝내겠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심판을 경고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은 그 택하신 백성들, 그 백성들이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옳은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촉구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어제도 나왔지만 오늘 말씀에서도 그들이 오직 살 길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찾게 되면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그 경고의 목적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데 우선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들이 살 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살 길은 무엇이냐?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 것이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절 건너뛰어서 육 절에서 보면 육 번, 육 절 전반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살 길을 계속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심판하겠다, 심판하겠다, 심판하겠다. 그냥 심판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 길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고 또 여호와를 찾는 것, 그것이 살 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또 육 절에도 같은 표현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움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이분이 누구십니까? 삼성을 만드시고 묘성을 만드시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둠으로 바꾸시는 분, 바닷물을 지면에 쏟으시는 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래, 여호와 하나님이다. 앞서서 계속적으로 설명했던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계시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분을 찾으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너희가 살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삶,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이고 여호와를 찾게 되면 그 모든 것을 깨닫기 때문에 어떠한 삶으로 이어지는가? 예, 그것이 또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 보시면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가 살려면 하나님을 찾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그런 말의 의미는 마땅히 하나님을 찾는 삶의 모습으로서 똑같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모습들이 회복되어야 된다. 하나님을 찾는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나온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 말만 하지 말고 너의 행동이, 삶이 너의 유익과 기쁨과 만족과 너의 높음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공의를 베풀고 정의를 행하는 것, 그것이 마땅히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의 삶의 자세인 것을 알아. 그러한 삶이 동반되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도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라고 하면서 악한 것 미워하고 싫어하고 멀리하고 오직 선한 것을 사랑하고 또 정의로운 것, 예, 옳지 않은 것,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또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편법과 또 타락의 세상의 그런 방법들 이용하지 말고 정의롭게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잘못들을 지적하면서 이십사 절, 오늘 아모스의 주제와 같은 그런 말씀인데 이십사 절에 이렇게 삶을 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보시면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삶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정말 찾고 구하는 삶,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계시하는 분이신 줄 알아. 인격적인 그런 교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다양한 이웃과의 삶에 있어서 정의롭고 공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그냥 하나님만을 믿고 어떻게 살, 살아도 상관없다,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의롭고 공의롭게 행하는 삶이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아모스의 주제일 뿐만 아니라 성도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뭐 우리나라에 뭐 천만의 기독교인이 있다, 뭐 팔백만이 있다, 칠백만이 있다. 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롭고 공의롭고 나의 유익만을 사-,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의 힘듦과 어려움을 보살피고 또 세상 사람들과 달리 공의롭고 정의롭게 편법과 또 탈세, 탈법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법을 지켜가며 준법 정신을 행하며 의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알아 기뻐하는 삶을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떠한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 남들도 다 그러한데 나만 꼭 법을 지켜야 되는가? 뭐 의롭게 할 필요가 있는가? 생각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 땅의 유익과 이 땅의 만족과 나의 기쁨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은 없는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할 때 유기적인 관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함께 몸된 그런 모습으로서 행동으로 삶으로 그 옳음이, 아름다움이, 선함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온전히 드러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강조하는 것, 하나님을 찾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택하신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줄 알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내 유익과 내 만족과 내 기쁨만을 위해서 또 세상적인 번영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습들이 잘 드러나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평생 살아가실 때 이 말씀의 교훈에 따라 힘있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적, 윤리적 타락들에 대한 지적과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찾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남은 어떠하든지 관계치 아니하고 오직 내 유익과 기쁨만을 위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같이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잘 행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나오는 데 있어서도 내가 편한 방식대로 나를 위하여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들로 나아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내외적으로 많은 혼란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주님, 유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여 모든 백성들이 평안하고 고요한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믿는 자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며 주님의 뜻을 잘 깨달아 썩어져가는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일월은 결산과 계획의 달로 보내려고 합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잘 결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 나은 내년이 될 수 있도록 잘 계획하며 준비하는 한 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가운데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학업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바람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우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